자, 우리 집 1층에 사는 어르신 고양이들입니다. 우리가 2층에서 수상한 짓을 벌이는 건 눈치는 챈 것 같은데 아직 고양이가 있는 거는 모르는 것 같거든요. 자꾸 이제 2층에서 뭔 짓을 하나 궁금해가지고 어차피 마주칠 거 뭐 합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인사 정도는 시켜줘 볼까 하거든요. 이따가 애들 올라오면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.
뭐해? 응? 뭐 하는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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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 다리 사이에서 이렇게 그냥 뒹굴뒹굴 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뭐하니, 둘이? 아유, 대기하고 있었네. 아니, 둘이? 아유, 대기하고 있었네. 만렙 엄마잖아.
관심이 없네.
조심들 하셔요. 아주 무서운 아이입니다. 다 올라와. 오들아, 아기 고양이 오랜만에 보지? 우리 오들이는 만렙 엄마잖아. 응. 봉지 주랭랑 쳐. 깍고기만 남았어요.
별로 갈 생각 없네?
힘들었다.
잘했어. 오늘 만남은 여기까지. 자. 먼지 왔네. 저거 봐. 아저씨 놀러 왔어. 아이고 예뻐라 우리 먼지. <laughs> 냄새만 맡고 가, 알았지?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야, 너 성깔 있다. 자, 니도 고양이다 이거야? <laughs> 표정 봐.
조심해, 이 녀석아.
요지도 왔네. 아우, 얘 보다가 요지 보니까 왜 이렇게 커? 요지 진짜 작은 고양인데. <laughs> 얘들아, 너희들 왜 이렇게 커? <laughs> 대갈통 왜 이렇게 크냐? <laughs> 아기 고양이 보다가 얘네들 보면은 새삼스러워요. <laughs> 머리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우와, 머리통 짱 크다. <laughs> 조그매. 오랜만에 밖에 나왔어.
먼지 봉지 휴지 요지
오드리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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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지 봉지 휴지 요지
오드리.
먼지 봉지 휴지 요지.